야, 근데 진짜 너무 잘 돼 있지 않아요?
와, 여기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고.
야, 저기 아까 국궁인 것 같아요.
아, 활 쏘는 거.
네. 그 과녁이 엄청 먼 것 같은데? 볼까요, 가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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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와.
우와. 와, 진짜 먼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저희가 좀 들어가도 될까요?
네, 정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유, 뭐 친절하게 또 안으로 오라고. 네. 이야. 아, 와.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쏘는 중에는
말을 못해요.
아, 네네네.
일단 끝난 다음에 나갈 때.
아, 네. 알겠습니다.
혼났어, 혼났어.
아, 예.
끝내야 된대.
네.
뭐 그런 규칙이 있나 봐요.
야.
아, 너무 멋있습니다.
선생님, 일단 활이 이렇게 멀리 나가는 게 가능하네요.
와, 너무 신기해요.
네, 가능합니다. 실질적인 거리는 한 300m 정도 날아갑니다, 이게.
우와.
와.
여기서 여기는 지금 몇 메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두 배가 날아간다는 거죠?
145m예요. 네. 그렇죠.
야, 우리나라가 주몽의 민족 아닙니까?
네, 맞죠.
네, 활의 민족 아니에요.
예.
이순신 장군이 명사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 탄금대도 임진왜란 때 그 신립장군께서 이곳에서 활을 쏘시다가 승하하신 곳입니다, 여기도.
네. 네. 오.
그래서 이 탄금대도 상당히 유명하고, 그래서 우리 이 탄금대가 정 자체도 탄금정이라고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그 양궁 하는 건 봤거든요. 런던 올림픽 때 보러 갔는데 이거보다 훨씬 가까운
네.
예, 맞습니다.
거리에서 하더라고요.
양궁은 이제 거리가 70m 정도 되는데 이 국궁은 양궁의 그 배 정도 되는 145m를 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와, 양궁은 그러면은 영국에서 시작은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한국 사람들이 더 잘해요?
카메라 부서지잖아요. 정가운데 빵 쏴가지고.
맨날 금메달 타잖아요.
활을 잘 쏘는 민족이 우리 민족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영향도 있는 것
네.
아, 그거네요.
같습니다.
국궁은 멀리서도 잘 맞춰야 되잖아요.
그럼.
근데 양궁은 거리가 짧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더 잘 맞추는 거예요.
더 잘 맞추지. 그러니까요.
어디에 맞추는 게 따라서 점수가 다르나요?
아, 양궁은 그렇게 되지만은 이 국궁은 지 과녁 자체 어디에 맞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
한 발을 쏴서 맞으면 무조건 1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탁 해서 떨어지는 거네요.
예, 맞고 튀어나옵니다, 화살이.
맞춰서 튀어나오고. 아, 보니까 뾰족하지는 않네요. 이게 활이.
이렇게 뭉툭하게.
이거 맞으면 죽을까요? <laughs>
맞으면은 잘못되면 사망사고.
잘못하면 사고 나지.
진짜?
과거에 대회에서 이거를 맞고 사망한 사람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네.
그래서 상당히 이게 위험한 무기예요.
아.
지금도 무기라서 뭐 이렇게 바깥에서는 쏠 수가 없고 이런 궁도장 시설이 되어 있는 곳에서만은 실질적으로 활을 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선생님, 저희가 국궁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요?
거궁은 해보실 수가 있어요.
거궁이 뭐예요?
거궁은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당기는 거를 그리고 다 이렇게 놓으시면 이게 거궁입니다. 일반인들은 보통 쏘실 수가 없어요. 한 2개월 정도 배우셔야지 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선생님, 저희를 너무 만만하게 보세요.
아, 그래.
선생님, 저희요, 상모 돌리기 선수 왔어요. 네, 상모 돌리기 선수 왔어요. 네.
<laughs>
선생님, 정말 상모를 단시간에 이렇게 잘 돌리는 사람은 최초예요.
아니, 사무놀이랑 이거랑 아무 상관이 없어.
네. 땡겨봐요, 땡겨봐. 거궁 한번 해봐요.
예, 이쪽 손으로 잡으시고, 예.
이쪽으로.
예.
그리고
하루 30분 만에 상모를 돌린 여자입니다. 네.
각도는 약간 좀 기울이시고 쭉 펴시고 쭉 당겨보세요.
네.
재능을 보여줘요. 되네. 선생님, 되잖아요. 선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선생님, 2달 걸린다 그랬는데 이걸 잠깐만에 한 번에 되니까 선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
아, 잘하시네요. 네, 자세 잘 잡으시고, 예. 예, 그리고 살짝 놓으시고.
아, 그리고 되게 편안하게 잘 땡기는데요, 거궁이.
생각보다 근데 힘이 많이 들어가요.
아, 그래요? 근데 표정이 여유로운데?
저 이쁘게 나오려고. <laughs>
표정은 되게 미스코리아 대회 나온 사람 같아요.
전 로빈후드입니다.
저 여기 애몽.
에바후드, 에바후드.
우리 주몽 말고 애몽.
<laughs> 에몽.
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에몽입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예, 잡아보시고요.
아, 에바 씨가 되는 거 보니까
아, 이거 지금 제일 약한 활이에요. 쭉 당겼다가 놓으시면 돼요.
왜 이렇게 떨어요?
생각보다 많이 힘든데 에바 씨가 잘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선생님, 땡기는 것만으로도 이게 쉽지 않네요.
네, 쉬운 게 아닙니다.
오, 야, 선생님
두 번 더 하셔야죠.
한번 쏴볼 수 있나요?
쏴보는 건 아마 힘들 거예요.
선생님, 저도 주몽의 후예입니다.
아, 그러면 제가 폼만 알려드릴게요.
네. 네.
무서워.
이 화살을 보면은 항상 깃이 두 가지 색깔이가 있고 한 가지가 틀린 색깔이가 있어요.
네. 네.
방향이 이렇게 해서 화살이 나가면서 여기를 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두 개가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145m였죠?
<laughs>
예.
한번 수제자로 받아주실 준비 한번 해주십시오. 한 방에 날리겠습니다.
화이팅!
더 당기세요.
선생님. 제 근력으로 할게요. 네. 선생님, 저 활은 옆에서 아무 얘기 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선생님께 배웠습니다. 네.
습사무원.
네. 선생님, 습사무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화이팅!
어우, 선생님, 팔이 많이 아픈데요?
<laughs>
와, 놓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여기까지 당기셔야 되거든요. 끝까지.
아, 그래요?
그럼요.
와, 근데 진짜 이게 진짜 쏘는 게 이렇게 쏠라니까 안 돼.
아, 이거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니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래서 한 2, 3개월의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장난으로 하면 안 돼. 이거 너무 위험해요.
예, 이용, 장난은 절대 안
그러니까.
네.
되죠.
맞아.
이용은 금물입니다.
무술이니까.
네.
아, 진짜 무술은 정말 수련이 필요하고 정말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네.